네, 편안한 주말 물소리와 함께 한번 시작해봤습니다. 또 시원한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한번 크게 아파봐야 그 중요성을 알게 되는 건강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소중한 걸 잃고 나서야 비로소 그 가치를 알게 된다고 하는군요. 이미 가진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가시겠습니다. 오늘은 방배역으로 떠날 텐데요. 서울 서초구 방배로 21 상가동 4, 5호에 위치하고 있고요. 방배역 2번 출구에서 589m에 위치하고 있는 한마음 한식 뷔페 식당으로 여러분들을 안내해봐 보겠습니다. 토요일 오후 점심 시간이고요. 방배역 2번 출구 나오셔서 곧장 직진해서 올라가시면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언덕길이라 약간 더울 수도 있긴 할 텐데요. 방배동에 있는 성당까지 가시면 되고요. 중간에 백석대학교를 지나시면 됩니다. 직진만 하시면 되니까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성당 확인하시고 다시 직진입니다. 토요일 날 오리역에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그쪽 방문하는 길에 두 군데를 들리려고 그랬었는데, 두 곳을 들리려고 <laughs> 했었는데, 오늘 한 곳만 들려서 촬영을 했고요. 오늘 여러분에게 한번 안내를 드려봐 보고 있습니다. 이 근처에는 또 집밥 같은 뷔페도 있으니까요. 두 군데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곳 찾아가시면 될 텐데, 지역적인 거리가 있으니까 가까운 곳에 계신 분들은 한번 오늘 안내해드리는 한마음 한식 뷔페, 작지만 아담하고 사장님이 참 인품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 기분 좋은 식사를 함께 할 수 있었는데요. 아파트 단지 1층에 위치하고 있는 한마음 한식 뷔페, 이름도 참 아름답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한번 안내를 드려봐 보도록 할게요. 주중 점심도 가능하시고 토요일 점심까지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오전 6시에서 오후 1시 30분까지 운영을 하시고요. 한 끼 식사 가격은 9,000원, 9,000원에 식사를 하실 수가 있는 아주 집밥 같은 분위기에 맛있는 곳입니다. 조금 늦게 도착을 했는데요. 밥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오셔서 식사를 했다는 말일 듯 하고요. 반찬들, 집에서 드시는 편안한 반찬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별함이 있다기보단 평범함 속에서 특별함을 찾아간다라는 그런 느낌도 좀 들기도 했고요. 꽤 많은 분들 오셔서 식사를 한 듯한 느낌이어서 또 정감이 가는 그런 식당이었습니다.
1시 30분까지니까요. 뭐 늦게까지 한 2시까지 뭐 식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인데 요게 미트볼이었나, <laughs> 예, 뭐 그런 느낌이었고요. 3일 연장 나왔던 우리 사랑 제육은 오늘 과연 나올 수 있을까요? 나올 수 있을까요? <laughs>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탕수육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맛있게도 식사를 했고요. 안쪽을 열어보니까 짜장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짜장 욕심 조금 나서 따로 그릇에 담아왔습니다. 소스 맛 별도로 좀 보고 싶었거든요. 김치 두루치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 제육이 오늘은 김치와 만나서 김치 두루치기로 변신을 했네요. 3일 연장 맛있게 또 제육과 함께 만나는, 라면이 있어가지고 라면으로 또 한강라면 한번 점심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이 냉국이 준비되어 있어서 또 이 라면 욕심이 살짝 났습니다. 늦은 시간인데도 한두 분 오셔서 같이 식사를 하고 계셨고요. 계란 후라이가 있어가지고 요렇게 계란 후라이도 반숙으로 해서 맛있게 식사를 했습니다. 자, 그럼 식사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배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한마음한식뷔페 나와 있습니다. 토요일 식사 가능하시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clears throat> 라면을 또 하나 했습니다. 냉국이 나와 있으니까 라면도 좀 먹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 소스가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 그럼 라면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라면부터. 저희 주말 점심에 라면 괜찮죠? 시원하고 좋습니다. 주말에 이렇게 오픈하고 있는 곳이 있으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 밥이 괜찮은데요, 밥이?
찰진밥이라고 해야 되나?
네, 방배역에 위치하고 있는 한마음 한식 뷔페를 여러분과 함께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 작고 아담한 사이즈인데요. 오셔서 한번 식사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든든한 식사를 함께 하시고요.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항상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